저 역시 레이저 제모를 제게 직접 시행했었는데요. 이건 시행했던 영상입니다.
지금 하고 있는데 아픈 정도는 거의 뭐 한 글쎄요, 거의 한 일 점 정도, 이 점?
네, 안녕하세요. 형닥터입니다. 오늘은 레이저 제모의 효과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레이저 제모의 원리에 대해서 짧게 보면, 레이저 제모의 원리는 멜라닌 색소에 선택적으로 열을 전달하고 이 열이 확산돼서 모낭줄기세포를 제거하는 방법인데, 완전 탈모를 유발하기보다는 모 만드는 공장의 감소가 목표이고, 그러한 이유로 모발이 얇아지고 자라는 속도가 많이 느려지게 됩니다. 일부 완전히 모낭줄기세포가 파괴되는 경우에는 완전 제모가 일어납니다. 정말 중요한 것은 원리보다는 효과죠. 레이저 제모는 정말 효과적인 시술이고 피부과에서 할 수 있는 시술 중에 가장 만족도가 높은 시술 중 하나입니다. 저 역시 레이저 제모를 제게 직접 시행했었는데요. 이건 시행했던 영상입니다.
지금 하고 있는데 아픈 정도는 거의 뭐 한 글쎄요, 거의 한 일 점 정도, 이 점?
자, 첫 번째는 제모 전 사진, 두 번째는 이 회 시술 후에 일주일 정도 면도를 하지 않은 상태입니다. 사실 병원에 새로운 제모 장비를 구매해서 환자분들께 시행하기 전에 마루타가 필요해서 저는 이제 멀뚱히 있다가 갑자기 제모를 하게 됐는데요. 이건 장비 테스트가 목적이라 정말 화상 생기기 직전까지 올려봤었는데, 그래서인지 굉장히 빠르게 됐죠. 갑자기 하게 되기는 했지만 저는 원래 고민하면 뭔가 뽑는 습관이 있는데 제모 시작 후에는 뽑을 일이 없어지면서 너무 만족스러웠습니다. 다만 양가 감정도 들더라고요. 평생 이대로만 되면 좋겠다 싶다가도 제모를 하고 나니까 면도랑은 달리 수염 자국이 없어지니까 갑자기 너무 애송이 같이 보여서 아, 평생 없는 건 좀 무섭다. 이전만큼은 아니라도 조금은 놔주면 좋겠다 하는 마음도 생기더라고요. 그러다 보니 환자분들 입장에서는 효과가 얼마나 있고 몇 년이나 효과가 지속되는지 궁금하실 것 같아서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이 영상의 주제는 얼마나 없어지고 얼마 동안 효과가 지속되는지, 영구 제모도 가능한지, 언제쯤 효과가 나오고 부작용은 무엇이 있고 통증은 어느 정도 되는지, 마지막으로 몇 회 정도 하는 것이 맞을지에 대해서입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효과부터 보겠습니다. 이번에 볼 논문은 이 논문입니다. 이 논문은 제모 장비로 유명한 두 레이저, 알렉산드라이트, 다이오드 레이저 중에서 어떤 것을 사는 것이 좋을까 고민했을 때 찾아봤던 논문입니다. 논문 수치상에서 십이 개월 후 두 종류 레이저에서 큰 차이 없었고 둘 다 모가 팔십오 퍼센트 정도 제거되었다고 말합니다. 다른 논문들에서도 대개 팔십일, 팔십이, 팔십육 정도로 거의 유사하게 나옵니다. 레이저 제모의 효과는 대략 팔십에서 팔십오 퍼센트 정도의 모가 사라진다고 보면 될 것 같네요. 모발 굵기와 자라는 속도도 거의 이 정도로 줄어듭니다. 즉 제모의 목표는 완전히 다 없애는 것은 아니고 털이 아주 적게 굵기와 자라는 속도를 오분의 일 정도로 줄이는 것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럼 얼마나 효과가 지속될까요? 사실 일 년간 제모가 되었다면 사실 그 이후에도 거의 없어진다고 보는 게 맞긴 하지만 간혹 자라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건 다른 논문인데요. 십팔 개월 추적 관찰을 한 경우입니다. 팔 개월과 십팔 개월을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에서도 팔십오, 팔십사 정도로 거의 비슷한 숫자가 나옵니다. 십팔 개월 차에 일 퍼센트쯤 효과가 줄어들었다고 볼 수도 있겠지만 이 연구는 숫자가 십오 명밖에 되지 않아서 통계적으로 차이가 없어서 저 숫자가 의미가 있는 것은 아닙니다. 사실 제모는 모낭줄기세포의 숫자를 줄이는 원리라 시간이 더 지난다고 해서 막 늘어날 수 있는 원리는 아닙니다. 마음은 아프지만 탈모 환자가 다시 머리 안 나는 것과 유사한 원리죠. 십팔 개월 이상의 논문이 있나 찾아봤는데 사실 십팔 개월도 굉장히 길게 추적한 것이고 십팔 개월 이상 병원에 와준 경우가 없었습니다. 제모에서 제가 찾은 최장 연구는 전기분해를 사용한 제모에서 최장 관찰 기간이 십삼 년이었는데 시술 직후 상태로 완전히 모가 제거된 것을 확인했다는 보고는 있었습니다. 영구 제모에 관해서는 아무리 시간이 지나도 돌이킬 수 없는 모발 소실이 일어나는 수치를 예전에 제가 논문에서 찾았던 적이 있는데 회당 십오에서 삼십 퍼센트 정도만 나타난다고 합니다. 이 수치는 사실 제가 정리만 해두고 논문 출처는 잃어버렸습니다. 죄송합니다. 사실 이 수치는 결국 이론적인 것이고 실제로 시행하는 세기가 훨씬 중요할 겁니다. 그럼 언제쯤 효과가 나타날까요? 요즘 나오는 제모 레이저들은 쏘는 즉시 모가 빠져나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를 popping out이라고 하는데 실제로는 이것 자체가 의미가 있지는 않습니다. 이렇게 빠진 후에 제모한 당일에서 일주일 사이에 모가 다시 별 차이 없이 자라거나 심지어는 더 빨리 자라기도 합니다. 특히 최초 제모 때 이런 일이 더 많습니다. 그래서 실제 효과는 일주일 정도 지난 후부터 자라는 속도의 감소가 느끼는 분들이 많습니다. 다만 제모는 세기가 중요한데 너무 약한 세기면 열 번, 이십 번을 해도 똑같습니다. 그래서 한 달 이후에도 효과가 없다면 세기 조절이 필요합니다. 그럼 부작용은 어떤 것이 있을까요? 제모 부작용을 찾아보면 이렇게 다양한데 실제로 의미가 있는 것은 많지 않습니다. 세 가지를 보겠습니다. 먼저 모낭염입니다. 보통 빠르면 다음날 혹은 이틀 차부터 올라옵니다. 연조직염의 예방 차원에서 일반 의약품인 박테로신, 에스로반 등의 무피로신 연고를 사서 바르는 것을 권하긴 하지만 대부분은 바르지 않아도 사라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사실 모낭염은 매우 흔하고 금방 사라져서 부작용 축에도 끼기가 어렵습니다. 두 번째로 ingrown hair가 있는데요. 다른 부위에서 생기는 경우는 극히 드물고 브라질리언 제모에서 종종 생깁니다. 논문에는 없지만 시중에 파는 브라질리언 제모 스크럽제를 사서 제모 삼 일차부터 쓰는 것이 ingrown hair를 줄여줄 수 있다는 이론적 근거는 있어서 종종 권하게 됩니다. 생겼다면 다음 주기까지 기다렸다가 그 부위에 레이저 제모를 다시 하는 것이 현실적인 방법입니다. 세 번째로 제일 중요한 과색소 침착 혹은 화상이 있는데요. 사실 장비사에서 제공한 세기대로만 하면 저런 부작용이 나타나진 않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처음 잡은 의사가 더 안전하다는 말이 있죠. 제모를 좀 해본 사람들이 제모가 만족할 만큼 안 될 때 세기도 올리고 같은 부위에 연속해서 레이저를 쏘면서 생깁니다. 이 경우에 종종 일 도에서 이 도 화상이 생기는 경우가 있습니다. 가벼운 색소 침착은 자연호전되거나 간단한 색소 레이저로 좋아질 수 있지만 아예 이 도가 넘어가는 화상까지 생기게 되면 깊이에 따라 흉터가 남을 수 있습니다. 생기지 않게 하려면 제모가 잘 안되는 환자에게 이전에 쐈을 때 홍조가 며칠 정도 지속됐는지도 물어보고 지나치게 빠른 속도로 제모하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그럼 통증은 얼마나 될까요? 제가 제모 환자들에게 통증을 하나도 안 아픈 것을 영 점, 죽을 것 같이 아픈 것을 십 점으로 두고 몇 점인지 물어보면 인중이나 턱은 삼에서 육 점, 비키니 라인, 즉 브라질리언은 사에서 칠 점, 겨드랑이, 종아리, 팔은 이에서 사 점 정도를 이야기하십니다. 장비에 따라 냉각 시스템이 잘 나와 있는 장비는 좀 덜 아프긴 한데 이게 어쨌거나 열 전달을 이용한 레이저라 냉각이 과하면 결국 효과를 잃게 됩니다. 부위에 따라서도 다르지만 실제로 통증에 가장 영향을 많이 주는 것은 모의 수와 굵기입니다. 그래서 첫 번째 제모가 제일 아프고 이후 제모로 가게 되면 덜 아프게 됩니다. 저도 점수를 매겨봤는데 저는 인중, 턱, 겨드랑이, 종아리 모두 삼 점 정도였던 것 같네요. 셀프 시술이라 좀 덜 아팠던 것 같기도 합니다. 자, 그럼 제모는 몇 회 정도 하는 게 맞을까요? 회당 십오에서 삼십 퍼센트의 모가 제거된다고 하면 본인이 원하는 횟수 정도 시행하면 되겠죠. 실제로는 병원들은 그렇게 하지는 않고 오 회에서 십 회 세션으로 진행을 합니다. 이게 오 회가 다 필요하다는 뜻은 아닙니다. 사실 운이 좋으면 정말 일 회만으로 대박이 나서 다 사라지는 경우가 있고, 저도 이 회 만에 거의 다 사라졌습니다. 반면 똑같은 세기로 하더라도 삼 회 끝났을 때도 모가 칠십 퍼센트는 남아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저는 첫 번째는 정말 버리다는 횟수다 생각하고 여러 부위의 테스트 샷을 쏘면서 세기를 조정해보고 찾은 에너지로 두 번째 제모를 하고 세 번째는 마무리한다 생각으로 쓰는데요. 사람에 따라 이 적당한 세기를 찾는데 오래 걸릴 수도 있기 때문에 통일한다면 오 회 정도가 가장 적절한 횟수인 것 같습니다. 그럼 요약하며 마치겠습니다. 레이저 제모는 시술 종료 일 년 기준 팔십오 퍼센트의 모가 없어지며 일 년 이후에도 조금씩 자라지만 크게 차이가 나진 않습니다. 영구 제모는 회당 십오에서 삼십 퍼센트에서 나타난다고 알려져 있으나 사용하는 세기에 따라 큰 차이가 있습니다. 제모의 첫 회차에서는 효과가 나오는 정도와 시기가 굉장히 다양해서 효과를 눈치 못 채는 경우가 흔합니다. 제모 시술 일주일까지도 모가 정상적으로 자라는 경우도 있습니다. 일 회차에 세기 조정을 하는 경우도 있어서 이 회차 일주일 후부터 판단하는 것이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레이저 제모 부작용으로 모낭염, ingrown hair, 저색소, 과색소 침착 등이 있으나 적절한 세기로 사용한다면 매우 드뭅니다. 통증은 부위별로 환자의 모발 굵기, 수에 따라 차이가 큰데요. 인중이나 턱은 삼에서 육 점, 비키니 라인은 사에서 칠 점, 겨드랑이, 종아리, 팔 등은 이에서 사 점 정도입니다. 회차가 지나갈수록 조금씩 나아집니다. 레이저 제모는 삼 회 정도면 대부분 효과를 보게 되지만 개인차가 있어서 오 회 정도가 이상적인 세션 수라고 생각합니다. 이상으로 형닥터였습니다. 감사합니다.